초등학생도 모르는 상식 퀴즈 10문제 통합본입니다. 가장 빠른 바다 동물. 세상에서 가장 빠른 바다 동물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돛새치입니다. 시속 110km 이상 헤엄칠 수 있어서 물속의 치타라고 불립니다. 최초로 지구를 돈 사람. 인류 최초로 지구를 한 바퀴 돈 사람은 누구일까요? 정답은 마젤란입니다. 직접 완주하지는 못했지만 그의 탐험대가 1522년에 처음으로 세계 일주에 성공했죠. 지구에서 가장 뜨거운 곳. 지구에서 가장 뜨거운 곳은 어디일까요? 정답은 루트 사막입니다. 이란에 있는 사막으로 표면 온도가 70도 넘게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 가장 오래 사는 나무에서 가장 오래 사는 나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브리스틀콘 소나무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에 살고 있는데 나이가 4800년이 넘는 나무도 있습니다. 최초로 우주에 간 동물. 인류보다 먼저 우주에 간 동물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개입니다. 러시아에서 보낸 개 라이카가 1957년 스푸트니크 2호를 타고 우주에 올라갔습니다. 가장 큰 새에서 가장 큰 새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타조입니다. 날지는 못하지만 키가 2m가 넘고 알 무게만 1.5kg이 넘습니다. 최초의 올림픽은 어디서 열렸을까? 세계 최초의 올림픽은 어느 나라에서 열렸을까요? 정답은 그리스입니다. 기원전 776년 고대 올림피아에서 열렸고 지금까지 스포츠 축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사막. 세상에서 가장 큰 사막은 어디일까요? 정답은 남극입니다. 얼음으로 덮여 있지만 비와 눈이 거의 내리지 않아서 사실상 세계에서 가장 큰 사막이죠. 우리 몸에서 가장 작은 뼈. 우리 몸에서 가장 작은 뼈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등자뼈입니다. 귀 안쪽에 있는데 길이가 3mm 정도로 모래알만큼 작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꽃. 세상에서 가장 큰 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라플레시아입니다. 지름이 2m 넘고 무게가 10kg에 달하지만 냄새는 썩은 고기 냄새가 납니다. 이런 퀴즈 더 보고 싶다면 구독해주세요.